칼린28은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red ochre 색상. Red ochre 색상은 진짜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보면은 항상 되게 블랙 옷에 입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얘기를 정말 여러 번 하는데도 봐도 봐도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풍겨져요. 블랙 옷을 정말 왜 겨울에 되게 흔한 옷이기도 색상이기도 하잖아요. 블랙 코트. 정말 블랙 코트 딱 하나 여며 입고 허리 질끈 매고 칼린28 딱 가방 하나 red ochre 색상 딱 하나 매주면 그냥 모든 게 끝날 것 같아요. 뭐 안 꾸며도 돼. 이너 뭐 폴로 하나 입어도 되고 뭐 니트 하나 입어도 되고 아니면 베이지 컬러로 딱 맞춰 입고, 그쵸? 겨울에 베이지, 블랙 없으신 분 없잖아요. 코트 딱 하나만 입고 칼린28 지금 red ochre 색상 딱 들어주면 끝납니다. 네, 멋쟁이 끝나는 거예요. 자, 칼린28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상품은 red ochre 색상이었고 지금 이제 밀 색상이에요. 밀 색상은 지금 이렇게 스트랩을, 동일한 스트랩을 이렇게 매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아, 너무 예쁘다. 저는 제가 예쁘다는 게 아니고 저 이렇게 맸을 때 이 느낌이 너무 예뻐서 그냥 저절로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쁘다. 그쵸? 지금 오른쪽에 지금 제가 핸들로 들고 있는 거는 red ochre 색상. 그리고 지금 스트랩으로 이렇게 메고 있는 상품 밀 색상이에요. 어떠세요? 너무 예뻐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항상 또 밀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밀은 베이지 종류를 좋아하신다. 무조건 밀 선택하시면 마음에 안 들 수가 없는 색상이에요. 내 옷에 베이지 톤이 많다, 뭐 베이지류를 좋아한다고 하시면 무조건 밀은 한번 선택해서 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칼린28 같은 경우는 계속 계속 정말로 요새 old money look이 유행이라고 하잖아요. 빠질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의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지금부터 10년, 20년 정말 관리 잘 하셔서 오래오래 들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밀 컬러는 브라운 계열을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선택을 해보시면 진짜 마음에 드실 거고, 지금 red ochre 같은 색상은 되게 튀지 않아요. 지금 이렇게 조명에서 봤을 때는 되게 좀 쨍한 느낌 들죠. 전혀 그렇지 않고 굉장히 차분하게 들어보실 수 있을 거고, 블랙 색상을 칙칙하지 않아 보이게 해줄 수 있는 색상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색상 다 10년, 20년 굉장히 오래 들 수 있는, 질리지 않게 오래오래 멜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지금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밀 컬러 보고 계시고 red ochre 색상 보고 계십니다. 이렇게.
와, 진짜 예쁘다. 근데 이 두 가지 색상 다 제가 참 좋아하는 색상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들었을 때도 너무 컬러감이 진짜 예쁘네요. 자, 칼린28 sea green 색상. Sea green 색상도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자연광 받았을 때 어마어마하게 예쁜 색상이고, 색깔 선택 힘들어요 하셨던 분들에게 저희가 거의 sea green 색상을 많이 권유해 드려요. 그러면 거의 한 80% 정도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, 멜수록 너무너무 예쁘고 정이 드는 좀 그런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 또한 저 지금 얘 옷에도 찰떡인데요. 지금 이 sea green 같은 컬러감도 굉장히 다양한 컬러를 좀 소화할 수 있는, 어디에 붙여도 되게 예쁜 컬러감이기 때문에 지금 sea green 컬러도 호불호 없이 매보실 수 있는 컬러감, 그리고 연령대가 약간 있으신 분들까지 다 만족스러워 하실 그럴 만한 색상이기 때문에 색상이 약간 고민되신다, 아, 어떤 컬러가 예쁠까 막 고민된다 하신다면 sea green 컬러를 한번 선택해 보시면 굉장히 예쁘게 포인트 되면서도 은은하게 우아하게 old money look에 정말 찰떡처럼 오래오래 멜 수 있는 그런 가방, 그리고 그런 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